안녕하세요. 손지아입니다. 오늘은 6월 8일입니다. 2025년이고요. 캘리포니아주하고요, 트럼프 행정부하고요, 전쟁 아닌 전쟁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마저 듭니다. 지난 금요일인 6월 6일에 연방이민세관 단속국, 우리가 이걸 줄여가지고 흔히 ICE라고 부르는데요. 이 ICE의 직원 50여 명이 구가하고 다운타운에 있는 그 타운 애비뉴, 거기 근처에 한인이 운영하는 의류 매장, 의류 회사가 있었는데요. 그 회사를 급습했다고 해요. 들어와서 다짜고짜 직원들의 신분증을 확인했다고 하는데, 뭐 자동차 한 10대 정도가 쫙 서더니 그 ICE 직원, 단속국 직원이 우르르 들어가가지고 뭐 해프닝 이제 벌어졌나 봐요. 뿐만 아니라 그 LA 한인타운에서 조금 더 다운타운 쪽으로 가면은 윌셔길에 홈디포, 아주 큰 홈디포 매장이 있거든요. 웨스트레이크하고 아마 윌셔 그 근처인데, 이 홈디포 매장은 우리 한인분들이, 한인타운에 사시는 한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홈디포 매장입니다. 이 홈디포 매장에도 곳곳에서 ICE, 그 이민 단속국 직원들이 목격이 됐고요. 거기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푸드트럭을 운영하는 그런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 푸드트럭을 운영하는 남미 계통의 그 주인분들, 그런 명들을 포함해서 여러 명이 수갑을 차고 체포되는 장면이 보였습니다. 그 홈디포 주차장은요, 일용직을 구하는 노동자분들이 많이 모여 있거든요. 특별히 아침에 아마 그걸 노리고 급습 작전을 벌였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우리가 그 일손이 부족하면은 이런 데에 가서 그 남미에서 오신 분들을 선택을 해서 하루 일당을 주고 노동을 요청을 하거든요. 이렇게 그런 일용직 노동을 원하는 그런 분들이 모이는 곳이 타운 안에 군데군데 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식당에서 dish, 그러니까 그릇 닦는 기계가 고장이 났어요. 그럼 당장 설거지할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데 가가지고 거기 서 있는 분들한테 너, 너 이렇게 찝어가지고 이제 불러가지고 하루 일을 시키고 이제 돈을 주고, 또 뭐 이사를 해야 되는데 이사집 센터에 맡기지 않고 내가 해야지 하면은 이제 유허울에서 차 빌리고 그런데 일용직 노동자들이 모여 있는 곳에 가서 너, 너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루에 뭐 일당 얼마를 주고 그렇게 이제 고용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서 있는 곳이 홈디포 매장이거든요. 다 물론 현금을 주죠.
그래서 그걸 당연히 모르는 사람이 없죠. 다 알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노리고 그 홈디포 매장을 한 군데만 아니고 몇몇 군데를 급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또 뭐가 문제가 있느냐면은 이렇게 이제 불법 체류일 수 있는 분들을 체포해 가는 와중에 이게 여기에 반대하는 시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시위대랑 그 ICE 직원들이랑 이민단속국 직원들이랑 또 이렇게 몸싸움이 붙고 막 격렬하게 항의하고 막 이러니까 이런 분들도 같이 체포를 한 거예요. 예, 그런 분들도 체포가 되고 이렇게 이제 일이 되다 보니까 어제 백악관에서 주방위군 2,000명을 투입하겠다라는 방침을 발표한 거예요. 이거는 AP통신도 보도하고 로이터통신도 보도를 했는데 캐롤라인 레비 백악관 대변인이 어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트럼프 대통령은 곰도록 방치된 무법 상태에 대응하기 위해서 주방위군 2,000명을 투입하는 내용의 대통령 각서에 서명했다 이렇게 밝혔다는 겁니다. 곰도록 방치된 무법 상태. 와, 뭐 이 얘기를 들으면 뭐 엄청 어마무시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표현일 수가 있겠습니다. LA에서는 지금 강압적인 단속 체포에 항의하는 시위가 지금 며칠째 이어지고 있고 트럼프 행정부에는 이번 주에만 불법 이민자를 비롯해서 한 120명 정도 체포했다라고 밝히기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국토안보부 장관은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민자 단속을 만약에 방해한다 그러면은 최고 수준의 법적인 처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뿐인가요? 트럼프 대통령은 SNS에 자기 왜 트루스 소셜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글을 올려가지고 민주당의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 등이 시위 진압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비난을 하면서 시위가 계속되면 연방정부가 개입해서 폭동과 약탈자들을 해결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폭동, 약탈자 아직 안 나왔는데요. 폭동과 약탈자들 아직 안 나왔는데 이게 뭐 그 주방위군 동원되고 계속해서 불체자 체포하고 만약에 이런 일이 계속 된다면 어쩌면 폭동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약탈자가 생길 수도 있죠. 아마 다 아실 텐데요. 미국은 뭐 시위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평화적인 시위로 끝나면 참 좋을 텐데 꼭 그 뒤에 폭력 사태가 발생하잖아요. 막 유리창 깨고 물건 훔쳐가고 불도 지르고 또 다른 제2, 제3의 또 다른 폭동이 일어나면 어떡하나, 그래서는 안 되는데 이런 걱정이 우리 같은 소시민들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미국에는 불법 체류자들이 몇 명이나 있는 걸까요? 지난 2월 달에 그 뉴욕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은 2024년에 불법 체류자가 1,400만 명에 육박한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체류하는 그 이주민들 가운데 가장 큰 숫자의 불법 체류자가 있는 나라는 멕시코인데요. 약 400만 명, 그 다음에 엘살바도르 75만 명, 인도도 많아요. 72만 5천 명, 과테말라 67만 5천 명, 온두라스 52만 5천 명, 중국 37만 5천 명, 한국 국적자는 11만 명 정도로 추산된다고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수치는요, 어디까지나 추산된 수치입니다. 그럼 뉴욕타임스는 이 수치를 어디서 가져왔을까요? 퓨 리서치 자료를 근거로 했고요. 퓨 리서치는 미국의 국토안보부가 발행한 2018년에서 2022년까지의 무단 이민자 인구 보고서를 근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에 따르면은 2022년도에 불법 체류자는 1,100만 명으로 나타났고요. 아직까지 2024년에 보고된 내용은 없습니다. 단지 2022년에 불법 체류자가 1,100만 명 정도 된다. 이런 연구가 나왔는데 여기에 뭐 더하기 빼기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1,400명 정도, 2024년도에는 1,400명 정도 된다. 이렇게 이제 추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추산인 거예요. 우리 한인 그 서류 미비자가 11만 명이라고 하지만 이것보다 턱없이 적을 수도 있고요. 또는 이것보다 뭐 많을 수도 있고, 어쨌든 이 정도 수준의 이제 불법 이민자들이 미국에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우리 일반 시민들은 이렇게 불법 체류자를 체포해 가고 급습해서 데려가고 이걸 원하는가? 방법은 뭐 좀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불법 체류자를 미국에서 내보내는 거에 찬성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치안이 불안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불법 체류자로 인해서 치안이 불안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남미 쪽에서 오시는 이민자들이나 또는 서류 미비자들이 그렇게 많이 배운 분들이 아니고요. 교육 수준이 높은 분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에 대한 반감도 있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마음이 불편해요. 편하지 않아요. 그래서 불법 체류자들을 미국 밖으로 내보내는 거에서 찬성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트럼프 대통령의 선거 공약 가운데 하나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뭐 외국과의 관세 무역이라든지 관세 정책이라든지 그런 거가 좀 성공하는 모습을 보인다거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이제 멈출 기미가 보인다거나 이러면은 이 불법 체류자 체포하는 거에 좀 덜 신경을 쓸 수도 있는데 자기가 워낙 공약으로 내걸었던 것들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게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미국 사람들이 많이 원하는 야, 불법 체류자를 좀 없애는 게 낫지 않을까, 이 부분에 많이 중점을 두는 게 아닐까. 자기의 지지도, 인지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불법 체류자 단속을 강력하게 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우리 이제 일반 사람들의 생각인 거예요. 이거 참 숙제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사실 서류 미비자들이 미국에서 일하고 번 돈을 또 미국 안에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또 시장에 돌아가고 또 물건도 많이 사고, 또 그 남미 사람들의 특성이 뭐냐면 오늘 벌어서 오늘 번 거 오늘 다 쓰는 그런 성격을 좀 가졌어요. 그래서 타운 안에서 벌어서, 그러니까 미국 안에서 벌어서 미국 안에서 소비를 하고 그 돈이 또 돌고 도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좀 공포 분위기, 억압된 이런 분위기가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러면은 합법적인 이민자들도요, 밖에 잘 안 나와요. 괜히 뭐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증 없이 밖에 이렇게 다니다가 하얀 백인도 아니고 아시안이나 또는 뭐 아프리카에서 오셨거나 이런 분들인데 그냥 이민자 단속에 휩쓸려 가지고 당장 나의 체류 신분을 증명할 수 없으면은 막 감옥에 들어가고 뭐 구류 당하고 막 이럴 거잖아요. 그런 거가 귀찮을 수도 있고 무서울 수도 있고 하니까 그냥 학교 집 또는 직장 집, 그 밖에 나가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이제 숨죠. 서류 미비자들도 안으로 들어가서 숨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식당이라든지 마켓이라든지 이런 곳에 사람들도 덜 나오고 돈도 더 안 쓰게 되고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좀 더 그 거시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이게 경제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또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이 그냥 <laughs> 얘기한 대로 이게 나중에 막 서로 막 부딪혀가지고 단속하는 사람들과 항의하는 사람들이 부딪혀가지고 시위가 거세지고 폭동이라도 일어나게 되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오늘 새벽에 한국에서 지인분으로부터 문자를 받았어요. 어유, 미국 좀 지금 뭐 문제가 있는데 LA는 괜찮은가, 한인타운은 괜찮은가.
걱정까지 해주시는데요. 그만큼 이 상황이 녹록지가 않다라는 반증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네요. 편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주 불편합니다. 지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이렇게 고속도로를 쌩쌩 달리고 있는 지금 미국은 아무 문제 없는 듯한 그런 분위기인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 하나하나 불편함이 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손재였습니다. 고맙습니다.